공이나 야구를 한다? 왜 그러세요? 제발 하와이, 나는 하와이도 가면 안 돼. 그냥 모르겠어. 그냥 떠나버려. 자, 동물은 사람을 경계하기도 하고 기대기도 한다. 아, 그렇죠. 동물은 그래요. 동물은 근데 문장을 좀 바꿔줘야 돼요. 사람을 경계하기도 하고, 네, 조심조심 다가가야 돼요. 근데 여기선 지금 만약에 얘처럼 없었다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. 없으면 앞에 있는 걸 대등한 걸 그 위치에 넣어버린다니까요. 사람을 기대기도 한다는 말이 안 되죠. 여기서는 지금 부사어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생략시키면 안 돼요. 그래서 반드시 부사어가 나와야 된다. 서술어가 필요로 한 부사어, 사람에게 이렇게 쓰면 되겠죠. 그래서 강아지 다가갈 때 예쁘다라는 마음 때문에 이렇게 바로 만지고 싶어서 다가가면 진짜 바로 물립니다. 저희 보리는 바로 물어요. 예, 모르는 사람 되게 예민하기 때문에 걔 주인 엄청 닮았어요, 여러분. 진짜 그보다 예민할 수가 없어. 그래서 모르는 사람 다가오면 일단 가까이 오면 벌써 이빨 드러내요. 그리고 손 뻗으면 바로 물으려고 그래요. 그래서 보리 다가가려면 일단 옆에서 이렇게 지그시 바라봐야 돼요. 그럼 보리도 지그시 봐요. 그러다가 지가 마음에 들면 조금 다가가요. <laughs> 꼬리를 한 번 흔들잖아. 그럼 그때도 한 발짝 사람도 다가가면 돼. 조금씩 조금씩 가까워져. 그럼 보리가 이제 나한테 그 사람한테 기대. 엉덩이를 기대. 그래서 만져달라는 거야. 그럼 허락했다는 거야. 그때 만져줘야 돼요, 보리는. 아, 그래서 저 친구가, 아, 친구 아니라 삼촌이 <laughs> 보리 귀여워서 첫날 만지려고 했다 바로 물렸어요. 진짜로. 그래서 뭔 얘기야?
이 얘기를 왜 하는 거야, 갑자기?
아, 그러니까 경계심이 심해. 게다가